요즘에는 레벨 30부터 루디파케 할 수 있을 때까지, 그리고 뭐 시길 1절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카에데성에서 많이 사냥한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가는 방법은 여기 일본으로 오셔가지고 여기 우물로 들어가세요. 여기 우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포탈 타고 들어가시면 이 밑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크리스탈 눌러서 카에데성 이동하시면 카에데성이 나오고, 여기 오른쪽 입구로 들어가서 여기 위로 올라가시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. 이 구멍으로 들어갑니다. 여기 도둑이 있는 구멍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카에데성 복도가 나와. 여기서 지금도 사냥하고 있죠? 지금도 사냥하고 있는데 여기 공수, 표도, 법사 뭐 다 여기서 지금 사냥하는 것 같아. 이 창드네를 잡으면 펌프킨 스피어가 나오는데, 펌프킨 스피어가 지금 상업이 막 200 가격이 좀 되다 보니까 득템도 괜찮고, 요즘에는 이제 블랙 라츠랑 라츠 잡는 것보다 여기서 이렇게 사냥하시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. 제가 올려놓은 1에서 140 영상은 카에데성이 없을 때 영상인데, 지금 여기 뉴비분들은 레벨 30부터 여기 카에데성 복도 일본 오셔가지고 여기 오시면 득템도 노릴 수 있고 돈도 좀 벌 수 있는 괜찮은 사냥터인 것 같아요. 얘네가 블랙 라츠보다 경험치가 더 많아요. 몹수도 괜찮고, 여기 좌1, 우일 이렇게 나눠가지고 사냥한다고 합니다. 2인 파티 사냥으로. 조심해야 될 게 여기 지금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으로 이렇게 떨어지시면 여기로 돌아가. 그러니까 여기 안 떨어지게 잘 해가지고 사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떨어져도 여기로 다시 올라와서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. 좌측 한 명, 우측 한 명 사냥하면 블랙 라츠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요즘에 여기서 많이 사냥한다고 합니다. 뉴비분들.